안녕하세요. 바뀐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워로드에 대해 이야기해볼 건데요. 우선 저번 사월 십사일 패치로 주력기인 차스와 다른 스킬들이 헤드 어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예! 패치로 인한 스킬트리 변경점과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는 다음에 자세하게 다뤄볼게요. 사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이게 아니라 바로 사멸입니다. 이번 사월 이십팔일 패치로 사멸의 육 세트 옵션이 변경되었습니다. 게임하는 데에 있어서 너무 재밌는 요소인 쿨 타임 초기화, 이 옵션이 사라졌습니다. 저는 쿨 타임 초기화가 확정으로 바뀌기 전부터 계속 사용하고 있었는데 진짜 너무 재밌었습니다. 근데 이제 없어요. 주력기를 두 번씩 쓰거나 쿨을 십 초로 유지할 수 있는 너무나 재밌던 옵션이 피증 십팔 퍼센트와 바꿔치기 됐거든요. 사실 변경 전 사멸 육 셋은 쓸 수 있는 특정 직업들만 사용하던 그런 옵션에서 백헤드 딜러라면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옵션이 되었기 때문에 슬프지만 보내주었습니다. 그럼 변경 전과 변경 후의 사멸 육 셋 비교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 비교 영상은 벨가노스 솔플 영상이고요. 이 영상으로 이번 패치가 너프야 라고 확실하게 나눌 수는 없고 그냥 플레이해본 제 소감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아, 그렇구나 이 정도로만 봐주세요. 우선 너프 전, 아니 변경 전 사멸 육 셋 솔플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컷 컷! 다시! 기분 좋게 앞마당 출발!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너프, 아니 변경 전 사멸 육 셋에 대해 잠시 설명드리자면 증암 평타 bash로 초기화 가능을 만든 후 버케 버케를 사용합니다. 이미 여기서 꿀잼이죠? 그 후 짤딜기 몇 개 사용하고 다시 bash를 사용하면 십 초의 쿨이 지난 초기화 가능이 다시 뜨고 이어서 상향받은 차스를 두 방 꽂습니다. 그러면 버케에 남은 쿨이 십 초 내외인데 다시 짤딜을 넣으면 bash, 버케, 버케 이게 계속 반복돼요. 현타 없이 주력기를 계속 꽂을 수 있었죠. 근데 이제 이런 거 몰라도 돼요. 없어졌거든요. 많은 분들이 패치 후에 사멸 육과 사멸 사의 지배 이를 물어보시는데 한방딜은 사멸 육, 무난한 건 사멸 사, 지배 이라고 생각하지만 이번 쿠쿠세이튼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걸 고려하면 저는 사멸 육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배 육 셋과 사멸 육 셋 비교는 아직 지배셋을 만들지 못해서 다음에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고 보니 벨가 광폭화가 안 터진 것 같은데 앞마당 기준 일 분 십팔 초 제 최고 기록이 나왔습니다. 이게 사멸이다.
아니, 사멸이었다. 다음은 변경 후 영상인데요. 이때와 다른 점은 경갑 하나가 강화됐습니다. 변경 후 영상 차이점은 천사백구십칠 점 오 vs 천오백입니다. 각인은 고슈원결 양무 이, 중갑 일로 똑같고요. 양무 이는 벨품이나 벨가버스를 위한 세팅이며 아직까지도 저는 군단장 레이드에선 중갑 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다행히 앞마당이 떴네요. 사멸 육 셋이 스킬 초기화에서 피증 십팔 퍼센트로 바뀌고 여러 의견들이 나오는데 버스를 태우는 기사 입장에서는 대부분의 레이드에서 너프다, 총 딜량이 낮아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딜을 한 번에 몰아서 넣는 군단장 레이드 같은 곳에서는 보이는 딜량이 눈에 띄게 증가했고 예전과 비슷하거나 좀 더 좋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근데 우선 스포하자면 확실히 군단장에서는 좋아진 것 같네요. 이 이야기는 잠시 후에 더 다뤄보도록 하고 영상 마저 보도록 할게요. 아까 패치 전 벨가 영상과는 다르게 버케 두 방 못 쓰는 게 보이시죠? 다시 원래 고기 운영 방식과 똑같이 도발 bash 후 버케와 차스를 bash 공증 안에 넣어줘야 하는데 이렇게 다 넣으면 현타가 길어서 되도록이면 단죄와 심판을 터트린 후 써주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아무도 놀라지 않겠지만 놀랍게도 할 말이 떨어져 사실 이 영상에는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때 암흑 권능을 하나 먹어버렸거든요. 그래서 클리어하는데 십오 초가량이 늦어졌어요. 권능 하나로 그 정도 차이 나냐고요? 아니요. 권능 하나 먹고 바로 때렸으면 바로 보내는 건데 권능 세 개 먹고 피자도 피하고 그러고 죽였거든요. 다시 찍으려고 했는데 앞마당이 안 떠요. 변경 전과 후의 벨가 클리어 타임을 따져본다면 변경 전에는 운이 좋게 광폭화가 안 터진 걸 감안해서 십 초, 누군진 모르겠지만 권능 실수한 십오 초를 일 분 오십이 초에서 빼주면 일 분 이십칠 초, 변경 전에는 일 분 십팔 초, 어찌 보면 그날 컨디션 차이라고 할 수 있는 시간대가 나왔습니다. 물론 피통이 늘어나고 기믹이 많아지는 레이드에서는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벨가 솔플에서는 큰 차이가 없다. 그리고 사실 군단장에서도 좋아요. 마지막 가족사진만 보여드린다면 강투! 여기 라인업은 대충 천오백 이상 딜러분들과 십 렙 보석이 박혀있는 스카우터분이 있습니다. 제가 강투면 말 다 했죠? 마지막으로 녹화를 날려먹어서 증거는 없지만 딜 넣기 쉬운 발탄에서는 삼십삼 퍼센트 잔여를 먹었습니다. 물론 멤버는 조금 다르지만 저를 제외한 천오백 딜러 두 분도 계셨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해보자면 이번 변경 썩 괜찮을지도? 그럼 안녕!